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엑셀의 꽃이라고 불리우는 VLOOKUP 함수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VLOOKUP 함수, 더 이상의 말이 필요 없습니다. 정말 엄청난 함수이고요. 그 실무에서의 활용도도 굉장히 높은 함수이기 때문에 이번 시간 잘 배워보시고 또 실무에서도 많이 활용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오늘도 간단한 예제와 문제를 준비했고요. 이 문제를 풀어보면서 이 함수의 자세한 기능에 대해서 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이 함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예, VLOOKUP 함수는 총 네 개의 인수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 제가 네 번째 인수는 빠뜨렸는데요. 예, 첫 번째 인수는 찾을 값, lookup value, 찾을 값이 되고요. 두 번째 인수는 찾을 범위, 예, 세 번째 인수는 값을 가져올 열 번호, 그리고 네 번째 인수는 정확히 일치 또는 유사일치란 인수인데, 그 실무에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유사일치 인수를 적용해 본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정확히 일치라는 인수값을 적용해서 제가 찾을 정확값을 반환하는, 이제 그렇게 해서 함수를 사용하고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좀 그 문제를 풀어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VLOOKUP 함수에서 이 두 번째 인수, 찾을 범위를 그 지정하는 요 <clears throat> 부분이 좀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이 범위를 지정할 때에는 꼭 찾을 값, 요 값이 있는 열을 첫 번째 열로 해서 이렇게 값을 지정해야 하는 좀 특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부분도 저희가 문제를 풀어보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예, VLOOKUP 함수를 이용하여 아래 대학의 설립 구분, 권역 구분, 지역값을 구하시오. 자, 여기 보게 되면은 학교가 이렇게 그 공주대학교까지 그 스무 개 대학교가 있고요. 이 대학의 설립 구분값, 그죠? 뭐 사립인지 공립인지, 그 다음에 권역 구분값, 그리고 지역 구분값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 요 테이블에서, 요 범위에서 저희가 이제 강원대학교, 경희대학교, 계명대학교, 공주대학교에 해당하는 설립 구분과 권역 구분, 지역 구분값을 이 VLOOKUP 함수를 이용해서 가져오는 그런 실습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VLOOKUP 함수 브이엘까지 치면은 이렇게 함수가 나오고요. 여기에서 탭키를 누르면 가로까지 함수 완성이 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인수 lookup value, 찾을 값. 자, 어떤 값을 찾아야 되죠? 요거죠. 요게 되고요. 네, 콤마하고 인수를 구분할 때에는 콤마로 구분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인수 table array, 찾을 범위. 자, 찾을 범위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찾을 값을 첫 열로 해서 범위를 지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찾을 범위는 자, 여기가 되겠죠. 여기부터 해서 설립 구분값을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범위는 여기까지 지정을 해도 되고요. 뭐 끝까지 지정을 해도 관계없습니다. 제가 여기까지만 지정해 볼게요. 설립 구분까지 한 다음에 네, 여기까지 하게 되고요. 저희가 요 값을 구한 다음에 그 나머지 대학의 값도 자동 채움을 통해서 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이렇게 셀이 아래로 이동하더라도 이 범위는 바뀌면 안 되기 때문에 절대 참조를 해야 합니다. 에프 사 콤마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인수 값을 가져올 열 번호. 자, 이렇게 그 저희가 정한 찾을 범위를 기준으로 해서 몇 번째 열에 있는 값을 가져올 거냐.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첫 번째 열이 되거든요. 이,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다섯 번째 열의 값을 가져와라. 그리고 그 정확히 일치하는 값을 가져와라. 영 하고 가로 닫고. 이렇게 하면 그 VLOOKUP에 해당하는 모든 인수가 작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저희가 그, 그죠? 엘 팔, 아까 전에 강원대학교였죠? 강원대학교를 이 테이블에서 찾은 다음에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다섯 번째인 이 값을 가져와라 라는 명령이 되고요. 엔터를 하게 되면 이렇게 값을 가져오게 됩니다. 나머지 부분은 자동 채움으로 가져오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권역 구분 값도 한번 구해 볼게요. 네, VLOOKUP 다시 한번 해볼게요. lookup value 강원대학교를 찾아라. 어디에서? 자, 이번에는 권역 구분이니까 여기까지 가야겠죠? 여기까지 하고요. 이것도 첫 번째 대학 값을 구한 다음에 나머지 대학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 범위는 절대 참조하겠습니다. 에프 사 컴마하고 몇 번째 열값을 가져올 거냐? 제가 저 번호를 써놨습니다. 자, 이 열을 기준으로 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번째 열값을 가져오면 되겠죠? 육 컴마하고 정확히 일치 가로 닫고 엔터.
그리고 자동 채움. 그러면 강원대학교의 요 값을 가져왔고요. 경희대학교의 수도권, 계명대학교의 대구 경북 강원권, 그 다음에 공주대학교의 충청권 값을 가져오게 됩니다. 네, 지역값도 해도 되고요. 요거는 저희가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그냥 그 이 작성한 수식을 제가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한 다음에 그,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요. 왜냐면은 이 범위를 제가 지금 이번에는 지역값을 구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작성한 이, 이 권역 구분에서의 수식은 이 범위는 권역 구분까지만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요. 자, 이거 다시 한번 제가 수식을 작성해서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LOOKUP. 자, VLOOKUP value 찾을 값. 강원대학교를 찾아라. 어디에서? 자, 이번에는 지역을 구할 거니까 지역 값까지 범위를 지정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또 다른 대학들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절대 참조 에프 사 컴마하고 예, column index number 가져올 열번호. 그러니까 강원대학교를 여기에서 찾아가지고 몇 번째 열값을 가져와라? 일곱 번째죠. 지역은 칠 컴마하고 영 정확히 일치 가로 닫고 엔터 하고 자동 채움 하게 되면은 이 VLOOKUP 함수를 통해서 강원대학교의 지역값을 가져왔고요. 또 경희대학교의 서울권 값을 가져왔고 또 계명대학교의 그죠? 대구, 그 다음에 공주대학교의 충남 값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VLOOKUP 함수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찾을 값을 저희가 지정한 이 범위 내에서 이 값을 찾은 다음에 이 값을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지정한 열에 해당하는 값을 반환하는 이제 그런 기능을 하는 함수가 이 VLOOKUP 함수인데요. 이 함수가 사실은 실무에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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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쓰인 함수예요. 그래서 요 내용 참조하셔가지고 실무에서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네, 여기 그 하나의 수식을 완성해서 나머지 값들을 자동 채움을 통해서 다 구하는 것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 여기 보게 되면은 그 대학마다의 설립 구분과 권역 구분, 지역 구분 값이 연달아서 있는데 그 포인트는 뭐냐 하면 그 저희가 이제 값을 가져올 열 번호를 상수값, 그러니까 뭐 오 번, 육, 칠 이런 상수값이 아닌 약간 유동적으로 이 가져올 열 번호를 지정을 해서 한 번의 수식을 통해서 이 모든 값을 좀 구하는 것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VLOOKUP.
예, 그리고 lookup value, 찾을 값, 네, 요 값을 찾아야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저희가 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의 수식을 완성한 다음에 그 오른쪽으로 다 가고 아래쪽으로 가서 이 모든 값을 한 번에 구할 거거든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엘 팔, 요 대학값은 저희가 오른쪽으로 보내고 아래로 내릴 때 이 대학값은 저희가 아래로 그 셀이 바뀔 때 대학도 같이 바뀌어야 하지만 이게 이제 열이 바뀔 때 이 참조 범위가 같이 따라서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이 대학값은 항상 여기서 아래로만 왔다 갔다 해야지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학값은 학교명은 열 고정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행은 바뀌더라도 열은 바뀌면 안 돼요. 그래서 에프 사, 에프 사, 에프 사, 그러니까 L 앞에 열 고정을 하고 행은 바뀌, 바뀌도록 이렇게 값을 저, 이렇게 지정을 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table array 찾을 범위는 자, 가천대학교 여기부터 해서 저희가 한 번에 이 지역까지 값을 구할 거기 때문에 이 전체 범위를 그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이제 그 다른 셀로 이 이렇게 좀 변하더라도 이 참조하는 찾을 범위는 변하면 안 되기 때문에 절대 참조 에프 사 그리고 컴마하고, 자, 이제 값을 가져올 열 번호, 저희 설립 구분 같은 경우 원래는 오 번을 가져오면 됐고 권역 구분은 육 번, 지역은 칠 번을 가져오면 됐는데 한 번의 수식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오른쪽으로 보내고 아래로 보낼 때 이걸 타기 위해서는 이 열 번호를 상수값을 주면 안 되고요. 유동적으로 줘야 합니다. 저는 이것을 COLUMN 함수를 이용해서 한번 좀 적용을 해볼게요. C O L. 자, COLUMN 함수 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COLUMN 함수 엠 팔 번에 있는 이 열이 몇 번째 열이냐는 값을 반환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M열 같은 경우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그러니까 즉 이거는 십삼이라는 숫자를 반환을 해요. 그런데 설립 구분은 저희가 이 데이터 범위에서 몇 번째 열에 있었죠? 다섯 번째 열에 있는 값을 가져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오가 돼야 되는 부분이니까 여기에서 빼기 팔을 하면 되는 거예요. 하고 컴마하고 영, 정확히 일치, 가로 닫고 엔터. 그리고 나머지는 자동 채움. 네, 이렇게 하면 한 번의 수식을 통해서 이 모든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포인트는 첫 번째 인수 찾을 값을 저희가 오른쪽으로 보낼 때 이 대학명의 범위가 바뀌면 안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인수값은 열 고정을 통해서 이 대학명은 행으로만 바뀔 수 있도록 수식을 준 거고요. 그 또 두 번째 포인트는 값을 가져올 열 번호. 이거를 제가 column 함수를 이용해서 여기는 원래는 십삼이었는데 빼기 팔을 통해서 오란 값, 그러니까 다섯 번째 열을, 열값을 가져와라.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column 엔 팔 같은 경우는 십삼, 십사가 되겠죠. 원래 십사였는데 빼기 팔을 내서 육. 여기는 십오가, 십오였는데 빼기 팔을 내서 칠. 요렇게 해서 그 VLOOKUP 함수의 세 번째 인수값을 약간 유동적으로 적용해서 한 번의 수식을 통해서 이 모든 값을 구하는 것 한번 해보았습니다. 엑셀에서의 정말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데이터가 아무리 좀 많아도 이렇게 잘 작성된 하나의 수식을 통해서 나머지 값들은 저희가 자동 채움을 통해서 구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엑셀을 할 때에는 이런 연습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부분은 저희가 이 VLOOKUP 함수에 대해서 배워보았고요. 요게 이제 정말 실무에서 정말 엄청나게 많이 활용되는 함수이기 때문에 오늘 강의 좀 잘 기억하셨다가 실무에서도 잘 적용해 보시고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